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 읽습니다. 교회에서 하나님의 절대 축복을 찾아내라. 성삼위 하나님 능력으로 함께, 보좌로 나와 함께 땅끝까지 증인 되리라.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 증거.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어느 정도 필요합니까? 우리는 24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필요한지 깨달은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우리는 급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찾습니다. 문제가 생길 때에 하나님을 찾기도 합니다. 그런 이미 늦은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일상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특별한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작은 일상부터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알고 우리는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잠을 자는 것, 일어나는 것, 눈을 뜨는 것, 이게 다 일상의 은혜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작은 일상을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감사해야 됩니다. 그러면 큰 일을 만났을 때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누릴 수가 있습니다.
작은 일에 감사할 때에 큰 것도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특별한 은혜를 받았고 특별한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에서 이 하나님의 절대 축복, 절대 은혜를 찾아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주신 것이 있는데 우리는 그것이 보좌의 축복, 예배의 축복입니다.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예배하는 축복을 주셨고 교회를 통해서 또한 전도, 선교, 세계복음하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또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귀중한 직분을 주셨습니다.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축복을 베풀어 주셨는데 이것을 우리가 찾아 누려야 되겠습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으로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성부 하나님은 창세전의 구원을 계획하셨고 성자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셨고요. 성령 하나님은 그 사실을 믿게 하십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는 보좌의 예배를 드리고 그 이름으로 전도, 선교, 세계복음하는 것입니다. 보좌의 축복 9가지를 우리가 누리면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는 되어지는 거죠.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감람산에서 집중하게 하시고 마가다락방의 예배 속에 또 열흘 동안 집중하게 하셨습니다. 그 증거로 땅끝까지 증인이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도 이 예배 성공이 모든 일의 성공이다. 예배 성공하라. 이런 말씀을 우리는 자주 듣습니다. 이것이 뭐냐? 보좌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좌의 망대를 든든히 세워서 예배 성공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창조의 목적이 예배, 구원의 목적이 예배, 영원한 천국에서 할 일이 뭐냐? 계시록 7장 12절에 보니까 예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 성공자로 보좌의 축복 찾아 누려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땅끝까지 증인이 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되리라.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마지막 약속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땅 끝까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그림을 그리고 믿음으로 꿈을 꾸고 믿음으로 행하는 거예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작은 헌신, 작은 실천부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믿음의 선진들이 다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의 선진들이, 렘넌트 7명이, 또 히브리서 11장의 인물들이, 로마서 16장의 인물들이 다 믿음으로 그 응답을 받았고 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CVDIP 언약을 잡고 또 비전을 잡고 꿈을 꾸고 이미지 트레이닝으로 또 미래의 작품을 그려가면서 우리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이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찬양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우리가 305장도 불렀는데 전부 다 은혜를 말하고 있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이 은혜의 찬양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런 은혜가 24 필요하다는 것. 작은 일상부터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 그래서 그 작은 일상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감사하는 거예요. 작은 것부터 감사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세상이 모르는 특별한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오늘 이렇게 예배드리고 전도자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24 하나님의 은혜에 필요한 사람이고 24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비밀이 24 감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일반 은혜를 감사하고 특별 은혜를 감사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교회에서 하나님의 절대 축복을 찾아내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이런 일반 은혜를 찾아내고 특별 은혜를 찾아내서 누리는 겁니다. 5달란트 받은 자가 받은 달란트를 찾아내서 누린 거예요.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그거 받아놓고도 찾아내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고 땅에 묻어놓은 거예요. 미련한 다섯 처녀 찾아내지 못한 거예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 찾아내서 누린 거예요. 왼편에 염소 찾아내지 못한 거예요. 그러나 오른편의 양은 찾아서 누린 거예요.
마지막 때의 교회를 마태복음 25장의 세 가지 비유로 말씀하신 거예요. 계시록에 보면은 일곱 교회가 나오는데 책망받는 교회가 있고 칭찬받는 교회가 있어요. 칭찬받는 교회는 두 교회입니다. 서머나 교회, 순교한 교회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 전도 선교 세계복음한 교회입니다. 두 교회만 칭찬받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여 예배 성공하는 산순교자가 되어야 됩니다. 예배 때문에 손해본다. 그게 산순교예요. 예배 때문에 내가 할 일을 못한다. 그게 산순교예요. 예배 때문에 내 시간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헌신하는 것, 그게 산순교입니다. 그리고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전도 선교 세계복음하는 교회가 칭찬받아요. 그래서 우리가 늘 망대를 세워서 어떻게 하면 이 복음을 전하는 빛을 발할 것인가, 캠프할 것인가, 캠프 인생이 될 것인가, 그게 우리 주제잖아요. 서머나 교회처럼 예배 성공자가 되고, 또 우리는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전도 선교 세계 복음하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 오늘도 기도 수첩에 보니까 과거를 정복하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과거를 전부 다 발판 삼아서 과거를 축복의 발판으로, 응답의 발판으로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남은 자, 그리스도로 완전히 끝난 사람이 남은 자입니다. 순례자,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사람이에요. 순례자는 뭡니까? 모든 것을 뛰어넘는 거예요. 모든 것을 초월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도 뛰어넘고 풍부에 처할 줄 알고 저 낮은 곳에 처할 줄도 알고, 그게 뛰어넘는 사람이 순례자예요. 그리고 정복자, 성령의 능력으로 전 세계를 살리는 사람이다. 오늘도 교회에서 하나님의 절대 축복, 예배 성공자의 축복을 찾아내시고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의 축복을 찾아내고 내가 받은 직분 사명 그걸 5달란트 받았처럼 찾아내서 최고로 남기고 누리고 구역장이다. 그러면 우리 구역을 어떻게 하면 살릴 것인가? 구역을 어떻게 하면 세울 것인가? 구역을 어떻게 하면 성장시킬 것인가? 구역을 어떻게 하면 남기는 자가 될 것인가? 우리 사역자들은 구역 예배가 안 되고 있는 구역이 많잖아요. 그걸 찾아가서 여러분들이 구역 예배 되도록 도와주는 것이 사역자입니다.
그래서 사역자들은 구역을 소속이 없어요. 왜 소속을 해놓으면 다른 구역을 터치를 못한다 그랬어. 다른 구역을 마음껏 터치하라고. 사역자들은 구역이 없어요. 우리 사역자들은 지금 안 되고 있는 구역을 찾아갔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그 구역을 살려내야 됩니다. 예배가 회복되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이제 벌써 우리가 2023년도도 세월이 금방 지나가잖아요. 세월이 너무 빠릅니다. 이제 아직도 구역 예배가 한 번도 안 되고 있는 구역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안 되고 있는 구역을 찾아가셔서 힘을 주시고 구역 예배 같이 드리자, 이렇게 좀 함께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 사역자들이 이제 구역을 좀 돌보시고 기관 기관을 돌보셔서 이제 마무리 잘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절대 축복을 찾아내라. 구역 구역을 세우고 기관 기관을 세우고 교회 안에서 이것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우리가 찾아서 누려야 되겠다. 받아놓고 묻어놓고 있으면 그게 한 달란트 받은 자잖아요. 내가 구역장을 받아놓고도 묻어놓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기관장 직분을 받아놓고 묻어놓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가서 팀 사역을 해서 일으키고 함께 하자. 그래서 예배도 회복하고 정말 주일날 예배, 찬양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예배, 구역 예배, 기관 예배. 그래서 우리 주일 찬양 예배까지 드릴 수 있도록 다 점심을 싸우자, 도시락 싸우자. 그 운동을 펼쳐야 돼요. 그래서 도시락 다 싸워서 교회에서 같이 먹고, 지난번에 보니까 구역 이 도시락을 막 2인분으로 싸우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싸워서 같이 나누고, 어려운 사람은 내가 점심 도시락 싸울게, 우리 같이 밥 먹자, 같이 먹자, 우리 새가족들 같이 밥 먹자, 그렇게 하고, 싸울 수 없는 사람은 또 우리 도시락 주문하면 되잖아요. 비빔밥도 맛있더만요. 비빔밥 주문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사랑의 교제를 나누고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는 교회. 그래서 우리 권사님들이 찬양 예배까지 드릴 수 있도록 우리가 자꾸 팀 사역하고 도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절대 축복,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그래서 권사님들이 찬양 예배까지 막 기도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이렇게 되고, 수요 예배, 금요 예배도 회복하고, 이렇게 새벽 기도도 회복하고 저녁 기도도 회복하고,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다, 이 말은 이제는 기도로 가능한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셨는데 기도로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반 은혜, 특별 은혜 다 주셨는데 이제는 관건이 기도입니다. 누가 기도하느냐 따라서 이제 은혜를 누리느냐 못 누리느냐 그 차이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직분자들이, 중직자들이, 모든 성도들이, 렘넌트들이, 우리 새가족들이 이 하나님의 은혜를 최고로 누리도록 우리가 도와줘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1분 1초도 살 수가 없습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고백하고 누리게 하시고 작은 일상을 감사하며 누리게 하여 주옵시고 특별 은혜를 감사하며 누리게 하옵소서. 감사해서 충성하고 감사해서 예배하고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전에 나아가며 우리 하나님 앞에 최고로 누리는 예배 성공자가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예배 성공자로 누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의 축복 속에서 서머나 교회의 축복 칭찬받는 교회가 되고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도다 칭찬받게 하시고 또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하는 교회가 되어서 우리 주님 앞에 갔을 때에 칭찬받고 상급받고 면류관의 주인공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교통하시며 역사하심이 오늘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가정 개인 자녀 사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호흡 기도하겠습니다.